저희 벤처기업 협회는 95년도에 설립을 해서 지금 벤처기업 수가 한 39,000여 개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벤처기업, 저희 이제 이력기업이라고 하는데 벤처기업 범위를 넘어서서 이제 뭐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성장한, 오늘 뭐 당근마켓에서도 와 계시지만 당근마켓이라든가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기업들도 저희 뭐 벤처기업 그게 한 35,000개 정도 된다. 그래서 한 74,000여 개의 이제 벤처기업들이 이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도 뭐 20분 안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저희 협회 같은 경우는 이제 규제 이슈에 대해서 발굴을 해서 각 정부 부처라든가 뭐 국회 이런 쪽에 제안하는 그런 역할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고요. 무엇을 해결할 것인가, 무엇을 발굴해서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고, 사실 이제 어떻게 또 해결해야 되느냐 하는 방법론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오늘은 한 6가지 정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기업 규제에 대한 인식조사한 게 있어서 일부 내용을 한번 좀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년 한 2월에 조사한 건데요. 벤처기업 174개사 정도가 응답을 했고, 첫 번째가 이제 해외 경쟁국 대비 우리나라 산업 규제 수준이 어떠냐 하는 물음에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매우 강함, 강함이라는 비율이 73%가 되고요. 약하다, 매우 약하다는 거는 8.1%, 거의 뭐 압도적으로 강하다는 쪽의 응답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러면 가장 시급히 개선할 과제는 뭐냐? 1위가 이제 뭐 주 52시간이라든가 노동조합, 노동유연성 등 노동 관련 규제가 이제 44% 가장 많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세제 관련 규제, 법인세 같은 뭐 그런 이슈들이 많았고, 세 번째가 융복합 및 신산업 규제 관련된 내용, 이런 순서대로 있었습니다. 세 번째 규제 강화 등이 회사 경영에 미치는 영향은 첫 번째가 이제 국내 고용 축소 40%, 그 다음에 국내 사업장 등 해외 이전, 그리고 국내 투자 축소, 이런 순으로 저희 응답이 나왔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업 활력 제고를 위해 정부가 우선해야 할 과제에 대해서는 첫 번째가 아무래도 이제 그 반시장적인 정책, 이거에 대한 수정이 필요하다 하는 응답. 두 번째가 금융지원 및 경기부양 확대. 요건 아마 작년 그 조사 시점이 코로나 상황이 좀 반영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가 특히 이제 벤처기업들한테는 신산업 관련된 이런 규제 이슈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한 6가지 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선진국 수준에 부합하지 않는 규제는 과감히 철폐하자 하는 차원에서 뭐 산업 규제 패스포워드 전략 이런 거 한번 말씀드려보는데요. 사실 뭐 잘 아시다시피 뭐 갈라파고스 규제라든가 이런 말 많이 하듯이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가 그 선진국에 비해서는 좀 과도한 그 규제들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 실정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뭐 규제 샌드박스라든가 뭐 네거티브 규제 시스템 이런 것들 여러 가지 하고 있다고는 하나 산업 현장에서 느끼는 기대에는 상당히 못 미치고 있다, 이게 저희가 보여지고요. 작년부터죠. 그 규제 챌린지라고 해서 정부에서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 있는 규제들 이런 걸 혁파하겠다 하는 차원에서 하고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뭐 여러 14개 작년에 선정이 돼서 그 중에서 뭐 7개가 이제 개선된 정도, 그것도 뭐 완전 개선은 아니고 대안 마련 뭐 이거 포함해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그냥 1년에 한 번 일회성으로 뭐 저희 같은 단체라든가 뭐 연구기관 뭐 이런 데 조사를 해서 그 대안 마련하는 정도, 이 정도 갖고는 안 되고 이게 뭐 상설화 좀 돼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제안을 한번 드려보면은 일단 이런 것들을 상설 조직화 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보다 규제 쪽에서 선진국이라고 하는 미국이라든가 영국, 중국 등 그런 나라들이 갖고 있는 규제 영향 평가, 사후평가, 뭐 사회적 대타협 등을 통해서 적용된 그런 규제에 대해서는 우리도 좀 과감히 수용을 하자 하는 의견을 좀 드리고요. 그래서 이게 이런 이슈가 되면은 주무부처들이 뭐 지금 현재는 하고 있으나 이런 것들을 좀 뭐 기관이라든가 이런 걸 해서 그 주무부처가 증명하지 못하면 즉각 규제 개선을 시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을 좀 제도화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작년에도 이제 뭐 관련 협단체라든가 연구기관, 민간단체들 이런 쪽에서 접수를 했습니다만은 뭐 한 번 이렇게 접수해서 끝났고 사실 이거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죠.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전문가 그 조직 같은 상설화를 해서 그런 쪽에서 하는 방향들이 사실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예, 우리나라 규제입법 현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신설 규제에 대한 이제 그 한 것들이 심사 비율이 3.6%인가요? 예, 다른 정부에 비해서도 상당히 현재 뭐 실제 얼마 안 되고 실질적으로 현실입니다. 우리 여기 보면 이제 국회를 안 거치 시행령 규제가 이제 87%라는 것들을 보면은 이게 이제 뭐 시행령, 시행규칙, 예, 이런 부분들이 그 해당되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 이제 국무회의만 거치면은 바로 그냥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상당히 많은 그 규제들이 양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개혁 부처 신설 관련된 내용인데, 이거는 뭐 앞서 이호 교수님께서 너무 많이 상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 거버넌스 관련된 부분들도 사실 업계에서도 똑같은 의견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컨트롤 타워들이 좀 필요하다. 실질적으로 규제 관련된 담당을 하는 것, 뭐 규제 국무조정실 외에도 뭐 기재부, 과기부, 산업부, 중기부 이런 쪽으로 규제들이 이제 분산돼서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산업 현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애로가 많고요. 규제 정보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규제 정보도 각 부처, 국무조정실, 뭐 법제처, 권익위, 국회 등 이런 쪽으로 이제 산재돼 있다 보니까 어떤 그런 규제 이력을 확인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세부 내용들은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들하고 뭐 거의 비슷한 내용들인데요. 이거 민간 전문가만으로 어떤 고위직 충원을 해야 된다 하는 내용들, 그런 부분들하고 저희는 이제 또 뭐 그 한 전국에 한 20개 도시를 해서 규제 금지 특구를 지정해서 뭐 디지털 밸리 조성하자 하는 내용들, 그 다음에 한국형 규제 가이드라인을 도입하자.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저희가 요구하는 것들이 이제 통합 규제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자. 규제 이력 같은 게 확인하기 어려운데 이런 것들을 좀 그 각 부처 뭐 이런 걸 다 통합해서 이제 국회 정보 시스템하고 연계해서 이런 것도 좀 만들어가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이제 기업 규제 현실 관련된 내용입니다. 보면은 뭐 반도체, 배터리, 뭐 소프트웨어 쪽도 마찬가지고 이런 쪽에 그 인력들은 상당히 부족한데, 뭐 대학, 뭐 수도권 대학 총량 규제라고 하죠. 이런 쪽에 막혀 있어서 사실 이제 뭐 산업 현장에서 이런 인재들을 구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뭐 디스플레이 시장 점유율은 이미 중국한테 지금 점유율 1위를 빼앗긴 상황이고, 그리고 여기 뭐 산업 경쟁력, 국가 경쟁력 그 순위도 보면은 우리나라가 이제 실질적으로 13위라고 하지만 규제 관련된 이슈들 보면은 다 하위권들입니다. 그래서 그 규제의 법률 효율성이라든가 정부 규제에 대한 기업 부담, 그다음에 고용 관련된 노사 관련된 부분들은 뭐 거의 최하위권 수준인 상황입니다. 예, 세 번째가 이제 저희 그 벤처 쪽에서 가장 많은 게 이제 신산업 규제 관련된 이슈입니다. 그래서 신산업 쪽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진입 규제로 작용하고 있는 각종 장애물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좀 제거를 해야 되고, 또한 이제 예전에 뭐 타다 사례에서도 보듯이 기득권 세력과의 어떤 갈등 이런 거를 좀 해소하는 방안, 조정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하고요. 사실 이제 현재는 뭐 이러한 그 과도기다 보니까 기존 산업과 충돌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래는 길게는 이런 기존 산업을 완전히 대체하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저희는 보여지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희 현장에서는 특히 신산업 쪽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속도감 있는 개혁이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속도에서 늦춰진다면은 경쟁력도 늦춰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속도감 있는 규제 개혁이 필요하고, 두 번째로가 이제 체계적 과학적인 규제 시스템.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얘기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이제 산업이라는 게 위험을 동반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회피하기보다는 발생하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 뭐 AI를 도입, 활용한 규제 영향 평가를 도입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좀 저희도 계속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뭐 사전 허용, 후 규제 원칙 적용. 이게 사실은 뭐 적용은 안 되고 있죠. 근데 특히나 이제 신산업 분야에서는 사전 허용 원칙이 꼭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거 뭐 주요 신산업 분야 규제 사례인데요. 저희 업계 쪽에서 이제 뭐 저희가 이제 발굴을 하면은 뭐 최근에 이제 대표적인 사례들을 좀 예시 들어본 건데요. 뭐 비대면 진료라든가, 뭐 지금 법률 플랫폼, 미용 플랫폼, 세무, 부동산 여러 가지 이제 전문 직역단체와의 어떤 그런 스타트업 플랫폼 간의 그런 갈등들, AI, VR, 핀테크, 데이터. 예, 아까 뭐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한국의 진입 규제는 OECD 2위다. 뭐 터키 다음으로 뭐 이 규제가 상당히 이제 높은 걸로 나오고 있고요. 예, 그리고 네 번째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이제 불합리한 각종 진흥제도 개선하자. 우리나라에 한 570여 개 이상의 진흥제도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진흥제도가 실제 취지와는 다르게 기업한테는 이제 규제와 감시로 돌아오는 그런 형태가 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제 보다 보면은 저희도 이 진흥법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민간의 어떤 경쟁을 좀 저해하는 그런 형태로 작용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 특히나 이제 사례를 보면 인증제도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이제 진흥을 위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국가가 뭐 품질이나 성능을 보증하는 것처럼 인식돼서 인증기업과 비인증기업 간에 이제 뭐 실질적으로 이제 경쟁을 제한하는 그런 형태도 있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거는 진입 규제적 요소들이 많습니다. 진흥법에 뭐 등록, 인가, 신고제도 이런 것들도 좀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해서 이런 것들이 시장 경쟁을 저해한다고 하면은 좀 다시 한번 좀 검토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뭐 시장의 어떤 가격을 직접 개입하는 것들, 그다음에 어떤 진흥원 형태의 이제 공공기관이 독점적 기능을 축소하고 진흥 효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이제 감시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례들도 한번 쭉 나와 있는데, 뭐 소프트웨어 진흥법이라든가 뭐 신재생 에너지 개발 이용 촉진법, 여기도 보면은 이제 그 재생에너지 종류를 이제 포지티브 형태로 규정해 놓고 있다 보니까 이에 해당되지 않을 경우에는 뭐 지원 대상이라든가 이런 쪽에 아예 제외되는 그런 형태. 그 중소기업 창업지원법에 보면 각종 등록제도, 뭐 지정제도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이 사례가 될 수가 있고요. 그다음 다섯 번째 말씀드리면 이제 규제 샌드박스 제도인데요. 그 2019년도부터 이제 이게 시작이 됐죠. 그래서 현 운영 체제에서 보면은 이제 ICT 쪽은 과기정통부, 그 산업부는 융합, 중기부 뭐 이제 특구 쪽, 그리고 뭐 금융위 쪽에 이제 그 핀테크나 이런 걸 맡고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이 그 다 산재해 있다 보니까 그 업계에서는 그 뭐 접수 창구도 뭐 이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그런 이제 혼란도 많이 있고 합니다. 그 이게 작년인가 조사한 건데, 행정연구원에서 조사한 거 보면은 그 규제개혁 부처 간 역할 배분이 6.88점으로 제일 낮았고요. 만족도 조사한 거에서. 그다음에 제도 이용 불만의 주요 원인 중에 주관부처 구분 혼란이 대한 응답이 45.4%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단일화 창구를 운영하고 있고요. 영국도 뭐 그렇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좀 재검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안을 드리자면은 뭐 아까 말씀하신 규제 거버넌스하고 같은 저건데, 이제 규제 샌드박스 창구 단일화하고 부처 간 협력을 강화해야 한다 하는 내용하고, 세계 제도를 연동해서 실증 기간을 6개월로 단축하자. 그러니까 이제 민원인이 동의하에 세계 제도로 이제 다음 단계 신속하게 넘어갈 수 있는, 신속하게 실증 특례 임시허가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거를 제도하고, 지금 2+2년으로 실증 특례 기간이 돼 있는데 이걸 6+6으로 좀 단축해서 기업들이 바로 이제 좀 빠르게 사업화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규제정보 접근성 제고 및 수혜자 발굴 시스템 개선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 규제 정보라든가 밑에 나와 있는 그 관계 법령도 마찬가지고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거를 사전에 이제 그 창업자라든가 에서 미리 확인하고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좀 개선이 필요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규제 샌드박스 관련된 내용 보면은 이제 가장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너무 오래 걸린다. 그 소요 기간이라든가 지연되는 부분들, 그리고 규제 샌드박스 관련해서 3년간 실질적으로 이제 뭐 겨우 20% 정도, 632건 중에서 129건 정도만 해결이 됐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규제개혁 10대 선결과제에 관련된 내용인데, 이거는 뭐 앞서 말씀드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요약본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좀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저희가 19년도인가 저희 산학연 전문가들, 저희 이제 핵심벤처단체협의회 쪽에서 같은 그 전문가분들이 같이 뭐 여기도 참여해 계신 교수님 계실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저희가 그 10대 선결과제라고 해서 저희가 그 제안드렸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첫 번째가 이제 뭐 기술개발 예산의 1%를 규제개혁 예산으로 책정하고 실질적 규제개혁 부처로 규제개혁위원회를 공정위 수준으로 이제 승격하자는 건데, 우리나라 기술개발 예산이 한 올해 기준으로 거의 30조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러면 1%는 3천억 정도만 해도 뭐 충분히 이런 쪽에 쓸 수 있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고시 같은 행정규정의 법령화 필요하다는 거, 그다음에 진흥법 관련된 검토들, 그다음에 말씀드린 수요자 중심의 정보공개 시스템, 국회 과잉 법률을 맞는 그 규제 총영향평가제 도입하는 거, 또 이제 법률상에서 좀 문제가 되는 게 뭐 사실 애매한 뭐 기타, 그 밖에 등 이런 문구들을 좀 전체 법령에서 좀 삭제할 필요성이 있지 않나. 그리고 그 아까도 말씀드린 그 과학적인 연구 강화를 통해서 이제 규제, 신규 규제 도입의 어떤 그 실효성을 제고하자 하는 것들, 그리고 사전 허용 후 검토 부분, 그다음에 그 인공지능 규제 영향 평가 도입, 예, 그다음 갈라파고스 규제 전면 개편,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게, 사실 아까도 조사에서 나왔지만 벤처기업들 가장 큰 애로로 그 근로 관련된 주 52시간 관련된 내용들이 있었는데요. 기사에도 나왔지만 자발적으로 일해도 불법인 나라, 이게 이제 저희가 그 정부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게 당사자 간의 어떤 근로계약, 자율적인 이게 근로계약이 우선되어야 한다 하는 부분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고, 뭐 지금 새 정부에서도 이거는 개혁 좀 개선하겠다고 얘기는 하고 있는데, 어쨌든 산업 현장에서는 이런 애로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예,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